혹시 지금도 배가 고프신가요? 방금 밥을 먹었는데도 달콤한 디저트가 당기거나 돌아서면 허기가 지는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은 점점 불어나는데 몸은 자꾸만 에너지를 달라고 아우성칩니다. 우리는 그동안 적게 먹고 많이 움직여야 살이 빠진다고 배웠습니다. 지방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금기식품처럼 여겨졌죠. 하지만 그렇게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왜 우리의 뱃살은 그대로일까요? 아니, 왜 고혈압과 당뇨 전 단계라는 무시무시한 성적표를 받게 된 걸까요? 오늘 여러분이 알고 있던 상식이 완전히 뒤집힐지도 모릅니다. 병원에서 대사증후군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덜컥 겁이 나셨을 겁니다. 복부 비만, 높은 혈압, 치솟는 혈당, 그리고 엉망이 된 콜레스테롤 수치, 이 모든 게 한꺼번에 몰려오는 상태죠. 마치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기분이 드셨을지도 모릅니다. 의사 선생님은 살을 빼라고 하지만 굶는 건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의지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속 호르몬이 고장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고장의 원인은 우리가 피하려고 애썼던 지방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안전하다고 믿었던 다른 녀석일 수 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우리는 지방 공포증에 시달렸습니다. 지방을 먹으면 혈관이 막히고 심장병에 걸린다는 이야기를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으니까요. 그래서 마트에서 저지방 우유를 고르고 고기 비계를 떼어내고 계란 노른자를 버렸습니다. 대신 그 빈자리를 무엇으로 채웠나요? 바로 밥, 빵, 면, 그리고 과일 주스 같은 탄수화물과 당분입니다. 저지방 제품들은 맛을 내기 위해 설탕을 듬뿍 넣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는 지방을 피하려다 설탕의 늪에 빠져버린 겁니다. 여기 마크 하이먼 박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미국의 저명한 기능의학 의사죠. 그 역시 환자들에게 저지방 식단을 권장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환자들의 당뇨병과 비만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을 깨달은 그는 수많은 연구 논문을 다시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지방을 먹어서 살이 찌는 것이 아니라 지방을 먹지 않아서 살이 찐다는 역설적인 진실 말입니다. 이 책 Eat Fat Get Thin은 바로 그 깨달음의 기록입니다. 대사증후군의 핵심 원인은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 몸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의 말을 듣지 않게 된 상태죠. 우리가 빵이나 밥 같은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이 치솟고 이를 처리하기 위해 췌장에서 인슐린이 콸콸 쏟아져 나옵니다. 인슐린은 남은 에너지를 지방세포에 저장하라는 명령을 내리는 비만 저장 호르몬이기도 합니다. 즉, 인슐린 수치가 높게 유지되는 한 우리 몸은 지방을 태우는 문을 굳게 닫아버리고 지방을 쌓는 스위치만 계속 켜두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반전이 있습니다. 탄수화물과 단백질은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지만 지방은 인슐린을 거의 건드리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올리브 오일이나 버터를 먹을 때 인슐린 수치는 평온함을 유지합니다. 이는 곧 지방 저장 모드가 켜지지 않는다는 뜻이죠. 게다가 좋은 지방은 포만감을 뇌에 직접 전달하여 식욕을 자연스럽게 억제합니다. 배고픔을 참으며 억지로 굶는 다이어트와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물론 모든 지방이 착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할 진짜 악당은 트랜스 지방과 정제된 식물성 기름입니다. 마가린, 쇼트닝, 그리고 콩기름이나 옥수수유 같은 가공된 기름들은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키고 세포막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대사증후군 환자에게 염증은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죠. 하지만 자연에서 온 지방은 다릅니다. 아보카도, 견과류, 등 푸른 생선, 그리고 목초를 먹고 자란 소의 버터는 우리 몸을 치유하는 약이 됩니다. 아마 버터나 코코넛 오일 같은 포화지방 이야기를 들으시면 고개를 갸웃하실 겁니다. 동맥경화의 원인 아니냐고요? 최신 연구들은 포화지방 자체가 심장병의 직접적인 원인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문제는 포화지방을 설탕이나 정제 탄수화물과 함께 먹을 때 발생합니다. 햄버거 패티가 문제가 아니라 햄버거 빵과 감자튀김, 콜라가 문제인 것이죠. 설탕을 제한한 상태에서 섭취하는 질 좋은 포화지방은 오히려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 수치를 높여줍니다. 우리의 뇌는 육십 퍼센트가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방이 부족하면 뇌는 제대로 작동하지 못합니다. 기억력이 깜빡깜빡하고 우울감이 찾아오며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도 지방 결핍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 같은 필수 지방은 뇌세포막을 유연하게 만들고 신호 전달을 돕습니다. 대사증후군으로 인해 멍해진 머리를 맑게 하려면 뇌가 가장 좋아하는 연료인 양질의 지방을 공급해줘야 합니다. 마크 하이먼 박사는 구석기 식단인 팔레오와 채식주의인 비건을 합친 비건 다이어트를 제안합니다. 이름이 생소하죠? 핵심은 간단합니다. 가공식품과 설탕은 철저히 배제하고 식탁의 칠십오 퍼센트를 알록달록한 채소로 채우세요. 그리고 나머지를 질 좋은 지방과 단백질로 구성하는 겁니다. 고기를 먹되 채소가 주인공이 되고 고기는 반찬처럼 곁들이는 방식입니다. 여기에 올리브유를 듬뿍 뿌리면 금상첨화죠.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 영양소는 가득 채우는 완벽한 전략입니다. 자, 이제 실천할 시간입니다. 하이먼 박사는 이십일 일간의 식단 리셋을 제안합니다. 딱 삼 주만 눈 딱 감고 밀가루, 설탕, 가공식품을 끊어보세요. 대신 매끼 건강한 지방을 충분히 드세요. 아침엔 달걀과 아보카도, 점심엔 올리브유를 뿌린 샐러드와 연어, 저녁엔 버터에 구운 채소와 고기를 드시는 겁니다. 처음 며칠은 탄수화물 금단 증상으로 힘들 수 있습니다. 두통이 오거나 무기력할 수도 있죠. 하지만 이 고비만 넘기면 몸이 지방을 태우는 기계로 변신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외식을 피할 수 없죠. 대사증후군 환자분들이 가장 난감해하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밥이나 면 대신 고기와 채소를 더 달라고 요청해보세요. 비빔밥을 먹을 땐 밥을 반만 넣고 나물을 듬뿍 드시거나 고깃집에선 양념 고기 대신 생고기를 소금장에 찍어 드세요. 국물 요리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동료들에게 건강상의 이유로 식단을 조절하고 있다고 당당히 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당신의 건강은 그 무엇보다 소중하니까요. 음식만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 녀석은 혈당을 높이고 뱃살을 저장하게 만듭니다. 아무리 좋은 지방을 먹어도 잠을 못 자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루 일곱 시간 이상의 숙면, 가벼운 산책, 명상 등은 돈 안 드는 최고의 대사증후군 치료제입니다. 오늘 밤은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일찍 잠자리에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이미 당뇨약이나 고혈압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이라면 식단을 급격히 바꿀 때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식단 변화에 따라 약의 용량을 조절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콩팥이나 간 질환이 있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소중한 자산이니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안전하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지방을 먹어야 건강해진다는 역설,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대사증후군은 불치병이 아닙니다. 잘못된 식습관이 보낸 신호일 뿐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식탁 위를 바꿔보세요. 밥을 한 숟가락 덜어내고 그 자리에 신선한 올리브유와 고소한 견과류를 채워보세요. 배고픔 없이 살이 빠지고 아침에 눈 뜨는 게 개운해지는 기적을 만나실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요.
마트에서 장 보실 때 성분표 꼭 확인하시나요? 무지방 샐러드 드레싱 건강해 보이죠? 뒤를 돌려보세요. 액상과당이 앞쪽에 있다면 그건 설탕 덩어리입니다. 차라리 올리브유와 발사믹 식초를 섞어 드시는 게 백 배 낫습니다. 속지 마세요. 건강은 성분표 속에 숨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데 계란 노른자 먹어도 되나요? 네, 드셔도 됩니다. 식품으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은 혈중 콜레스테롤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오히려 노른자에는 뇌 건강에 좋은 콜린이 풍부하죠. 걱정 말고 하루 이 세 개 맛있게 드세요. 그럼 과일은요? 과일은 몸에 좋잖아요. 맞습니다. 하지만 대사증후군이 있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도가 높은 파인애플, 포도, 바나나 등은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대신 당분 함량이 낮은 베리류나 사과 반쪽 정도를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과일도 결국은 당분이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식단이 팔십이라면 운동은 이십입니다. 하지만 그 이십이 시너지를 냅니다. 무리한 유산소 운동보다는 근력 운동을 병행해보세요. 근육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는 최고의 공장입니다. 스쿼트나 팔굽혀펴기 같은 간단한 운동부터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식후 삼십 분 걷기는 혈당을 낮추는 가장 쉬운 방법이고요. 지방이 좋다고 해서 소시지나 햄, 베이컨을 마음껏 드시면 곤란합니다. 가공육에는 각종 첨가물과 보존제, 그리고 질 나쁜 소금이 들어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발암물질로 규정했죠. 고기는 원형 그대로 자연 상태의 신선한 육류를 섭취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가공된 맛이 아니라 진짜 고기의 맛을 즐기세요. 식용유, 카놀라유, 포도씨유, 식물성이니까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셨나요? 이런 기름들은 씨앗에서 기름을 짜내기 위해 고열과 화학 용매를 사용합니다. 이 과정에서 기름이 산화되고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로 변질되기 쉽습니다. 요리할 땐 열에 강한 아보카도 오일이나 기버터, 라드 등을 사용하시고 샐러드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뿌려 드세요. 기름만 바꿔도 몸의 염증 수치가 달라집니다. 입이 심심할 때 과자 대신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가장 좋은 간식은 한 줌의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마카다미아는 훌륭한 지방 공급원이죠. 삶은 달걀이나 치즈 한 조각도 좋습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 다크 초콜릿도 소량이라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지방 중심의 식사를 제대로 하면 간식 생각이 별로 나지 않는 게 정상입니다. 식단을 바꾸고 며칠간은 몸살 기운처럼 으슬으슬하거나 머리가 띵할 수 있습니다. 이를 키토플루라고 부르는데요. 몸이 당분 대신 지방을 연료로 쓰는 시스템으로 바뀌면서 나타나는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이럴 땐 물을 충분히 마시고 소금을 평소보다 조금 더 드세요. 미네랄이 빠져나가서 생기는 증상이거든요. 사골 국물을 따뜻하게 데워 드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나 혼자만 유별나게 먹는 것 같아 눈치 보이시나요? 사실 이 식단은 환자뿐만 아니라 성장기 아이들이나 건강한 가족 모두에게 좋습니다. 아이들에게도 설탕 범벅인 시리얼 대신 계란과 과일을, 가공햄 대신 진짜 고기를 주는 게 훨씬 유익하죠. 가족 모두의 건강을 위해 식탁 문화를 조금씩 바꿔보세요. 처음엔 낯설어 해도 달라지는 활력을 느끼면 모두가 동참하게 될 겁니다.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면 금방 배가 꺼집니다. 롤러코스터 같은 혈당 변화 때문이죠. 하지만 지방은 위장에 오래 머물며 천천히 소화됩니다. 그래서 식사 후 사 다섯 시간이 지나도 든든함이 유지되죠. 잦은 간식 생각이 사라지니 자연스럽게 하루 총 섭취 칼로리도 줄어들게 됩니다. 억지로 줄이는 게 아니라 몸이 원하지 않아서 안 먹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요요 없는 다이어트의 비결입니다. 애주가분들에게는 슬픈 소식이지만 술은 잠시 멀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알코올은 간에서 지방 분해를 멈추게 하고 오히려 지방 합성을 촉진합니다. 게다가 술안주는 대부분 맵고 짜고 탄수화물 덩어리인 경우가 많죠. 정 마셔야 한다면 당분이 없는 증류주 한두 잔 정도가 한계입니다. 하지만 이십일 일 리셋 기간만큼은 간에게 휴가를 주세요. 간이 건강해져야 지방도 잘 태웁니다. 지방 대사가 활발해지면 우리 몸에선 케톤이라는 부산물이 나옵니다. 이것이 소변으로 배출되면서 수분이 많이 필요해지죠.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변비가 오거나 피부가 푸석해질 수 있습니다. 하루 이 리터 텀블러를 항상 곁에 두세요. 맹물이 힘들다면 레몬 한 조각을 띄우거나 허브차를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물은 몸속 독소를 씻어내는 가장 깨끗한 청소부입니다. 지방을 먹으라고 했다고 고기만 드시면 안 됩니다. 이 식단의 핵심은 지방과 채소의 조화입니다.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고 지방의 흡수를 돕습니다. 브로콜리, 시금치, 양배추 같은 잎채소는 제한 없이 마음껏 드셔도 됩니다. 끼니마다 접시의 반 이상을 초록색으로 채우는 습관 잊지 마세요. 채소 없는 지방 식단은 앙꼬 없는 찐빵과 같습니다. 요리할 때 마법의 가루를 뿌려보세요. 강황, 후추, 생강, 마늘 같은 향신료들 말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맛을 내는 것을 넘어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대사증후군은 몸속의 만성염증 상태와 같습니다. 이런 향신료들은 염증을 식혀주는 소방수 역할을 하죠.
고기를 구울 때 강황가루를 살짝 뿌리거나 생강차를 즐겨보세요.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지방 중의 왕 오메가 삼을 잊지 마세요. 현대인의 식단은 오메가 육가 과도하게 많아 염증을 유발하기 쉽습니다. 균형을 맞추기 위해 등푸른 생선, 들기름, 아마씨 등을 챙겨 드셔야 합니다. 오메가 삼는 혈액순환을 돕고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일 등 공신입니다. 음식으로 챙기기 어렵다면 질 좋은 영양제로 보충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튀기지 말고 찌거나 구우세요. 같은 재료라도 조리법에 따라 독이 될 수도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고온에서 튀기면 트랜스지방이 생길 위험이 있고 당독소라는 노화물질이 만들어집니다. 수육처럼 삶거나 오븐에 굽거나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익히는 방식을 추천합니다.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는 것이 건강을 살리는 길입니다. 배고프다고 느끼셨나요? 잠깐, 혹시 목이 마른 건 아닐까요? 우리 뇌는 가끔 갈증을 배고픔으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허기가 느껴질 때 물 한 잔을 먼저 마셔보고 이십 분만 기다려보세요. 거짓 배고픔이라면 사라질 겁니다. 진짜 배고픔은 꼬르륵 소리가 나고 점진적으로 찾아오지만 가짜 배고픔은 갑자기 특정 음식이 당기는 것이 특징입니다. 내 몸의 신호를 정확히 읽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성공적인 다이어트는 장보기에서 시작됩니다. 배고픈 상태로 마트에 가지 마세요. 충동 구매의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미리 쇼핑 목록을 작성하세요. 채소 코너와 정육, 수산물 코너 위주로 돌고 가공식품이 진열된 중앙 통로는 빠르게 지나치세요. 냉장고에 건강한 재료가 가득 차 있어야 건강한 요리가 나옵니다. 내 몸에 들어가는 재료, 깐깐하게 고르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혼자서는 멀리 가기 힘듭니다. 비슷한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 하세요. 온라인 커뮤니티나 모임에 가입해서 식단을 인증하고 서로 응원해주세요. 내가 겪는 어려움을 다른 사람도 겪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성공 사례를 보며 동기부여도 받고요. 건강한 삶을 향한 여정, 함께라면 더 즐겁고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어쩌다 피자 한 조각 먹었다고 해서 모든 게 무너지는 건 아닙니다. 자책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돌아오는 탄력성입니다. 다음 끼니부터 다시 건강하게 드시면 됩니다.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꾸준함이 완벽함을 이깁니다. 오늘 하루의 실수가 당신의 노력을 헛되게 하지 않습니다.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요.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보세요. 삼 주 뒤, 세 달 뒤의 내 모습을요. 허리띠가 헐렁해지고 피부는 맑아졌으며 아침에 벌떡 일어나는 활기찬 모습을요. 병원에서 검사 결과가 정상이라며 놀라워하는 의사 선생님의 표정도 상상해보세요. 그 모습이 바로 당신의 미래입니다. 긍정적인 상상은 우리를 목표로 이끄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대사증후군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잘못된 정보와 환경 탓이 컸습니다. 하지만 이제 올바른 길을 알게 되셨습니다. 지방은 적이 아니라 든든한 아군입니다. 두려움을 버리고 지방을 즐기세요. 건강한 지방이 당신의 몸을 세포 하나하나 되살릴 것입니다. 지금 바로 냉장고 문을 열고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건강한 변화, 오늘이 바로 그 첫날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건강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삶을 위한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